요즘은 안구건조증이 단순한 불편함이 아니라 현대인의 대표적인 만성질환이 되었습니다. 눈 건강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순환과 수분의 균형입니다. 작은 습관이지만 꾸준히 실천하면 눈의 촉촉함도 달라지고 시야도 훨씬 맑아질 것입니다.
안구건조증을 완화하고 시력 회복에 도움이 되는 음식은 무엇인가요?
눈은 하루 종일 빛과 자극을 받기 때문에 몸 중에서 가장 빠르게 피로해지는 기관입니다. 특히 현대인들은 스마트폰, 컴퓨터, 조명에 노출되어서 눈이 쉬지 못하는 환경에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눈 건강을 지키려면 먼저 눈이 스스로 회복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음식이 필요합니다. 그 중에서도 첫 번째는 노란색과 주황색 채소입니다. 당근, 단호박, 고구마, 파프리카에는 베타카로틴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우리 몸 안에서 비타민 A로 바뀌어서 망막세포를 보호하고 어두운 곳에서도 사물을 볼 수 있게 도와줍니다. 그래서 오래전부터 당근은 눈에 좋다는 말이 있었던 거예요. 두 번째는 녹색 채소입니다. 시금치, 케일, 브로콜리에는 루테인과 지아잔틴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두 성분은 눈의 황반 부위를 보호해서 시력 저하나 노안, 백내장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루테인은 몸에서 스스로 만들어지지 않기 때문에 음식으로 꾸준히 섭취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들깨와 아마씨 같은 식물성 기름입니다. 이 식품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서 눈의 건조함을 완화하고 눈물의 점도를 일정하게 유지시켜줍니다. 동물성 오메가3보다 부담이 적고 혈관까지 깨끗하게 해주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번째는 블루베리, 아로니아 같은 베리류입니다. 이 과일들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서 눈의 피로를 줄이고 망막의 모세혈관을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특히 장시간 모니터를 보는 분들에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물과 수분이 풍부한 음식을 충분히 섭취해야 합니다. 안구 건조증의 근본 원인은 눈의 수분 부족입니다. 따뜻한 물을 자주 마시고 오이, 미역, 배 같은 수분 많은 식품을 자주 섭취하면 눈의 건조함이 훨씬 줄어듭니다. 결국 눈 건강을 지켜주는 음식은 비타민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자연 식물식입니다. 화려한 영양제가 아니라 자연 그대로의 채소와 과일, 그리고 깨끗한 물이 가장 강력한 눈 회복 처방이 됩니다. 눈은 우리의 몸의 건강을 비추는 거울입니다. 식탁이 깨끗해질수록 시야도 맑아집니다. 음식으로 눈을 회복시키는 것은 결국 몸 전체의 순환을 회복시키는 일입니다.
눈 건강과 안구건조증 치료의 가장 중요한 요소는 무엇인가요?
눈 건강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순환과 수분의 균형입니다. 눈은 혈관이 촘촘하게 분포된 기관이기 때문에 혈액이 얼마나 잘 순환하느냐에 따라서 산소와 영양이 제대로 공급되느냐가 결정됩니다. 즉, 피가 잘 도는 눈이 건강한 눈입니다. 안구 건조증도 단순히 눈물이 부족해서 생기는 병이 아닙니다. 눈 주변의 순환이 막히고 눈을 보호하는 지방층이 약해지면서 눈물이 쉽게 증발하는 것이 근본 원인입니다. 그래서 인공 눈물로는 일시적인 완화만 가능하고 근본적인 회복을 위해서는 몸의 순환을 되살리는 것이 핵심입니다. 먼저 물을 자주 마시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하루에 종이컵으로 8잔 정도 조금씩 나누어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물은 혈액을 맑게 해서 눈으로 가는 산소 공급을 돕고 노폐물 배출을 촉진해 염증을 줄여줍니다. 두 번째는 눈을 자주 쉬게 하는 것입니다. 현대인들은 스마트폰을 너무 많이 보죠. 이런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를 오래 보면 눈의 깜빡임이 줄어들어서 눈물막이 빠르게 마릅니다. 한 번에 1시간 이상 화면을 보지 말고 20, 20, 20 법칙을 실천하세요. 이건 20분마다 20초 동안 20m의 거리의 사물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이것만으로도 눈의 피로가 크게 줄어듭니다. 세 번째는 눈 주위의 순환을 도와주는 생활 습관입니다. 아침이나 잠들기 전 따뜻한 수건을 눈 위에 5분 정도 올려두면 눈꺼풀 안쪽에 기름샘이 부드러워져서 눈물이 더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또 눈을 살짝 감고 손가락 끝으로 눈썹 아래와 관자놀이를 부드럽게 눌러주면 혈류가 좋아지고 피로가 완화됩니다. 음식에서도 순환을 돕는 식품이 중요합니다. 들깨, 아마씨, 시금치, 브로콜리, 당근 같은 식물성 식품은 눈의 혈류를 개선하고 건조한 눈을 촉촉하게 유지시켜줍니다. 기름진 음식, 자극적인 음식, 커피는 혈류를 막고 체내 수분을 빼앗기 때문에 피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잠을 충분히 자는 것이 눈 건강의 기본입니다. 수면 중에는 눈의 세포가 회복되고 건조했던 각막이 재생됩니다. 잠이 부족하면 눈의 피로가 쌓이고 염증이 생기기 쉬운 상태가 됩니다. 결국 눈 건강의 핵심은 눈만 치료하는 것이 아니라 몸 전체의 순환을 회복시키는 것입니다. 물이 흐르듯 피가 잘 돌고 몸이 편안해야 눈도 건강합니다. 눈은 몸의 일부가 아니라 몸의 상태를 보여주는 창입니다. 눈을 편하게 하는 생활이 곧 몸 전체를 치유하는 길이 됩니다.
안구건조증 환자가 점점 늘어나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요즘은 안구건조증이 단순한 불편함이 아니라 현대인의 대표적인 만성질환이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눈을 혹사시키는 생활습관이 우리 일상 속에 깊이 자리 잡았기 때문입니다. 가장 큰 원인은 디지털 기기의 사용 증가입니다. 스마트폰, 컴퓨터, 태블릿을 장시간 사용하면 눈을 깜빡이는 횟수가 줄어듭니다. 원래 사람은 1분에 15번에서 20번 정도 눈을 깜빡이지만 화면을 집중해서 볼 때는 5번 이하로 떨어집니다. 그 결과 눈물막이 빠르게 마르고 눈 표면이 손상되면서 건조증이 생깁니다. 두 번째 이유는 실내 환경의 변화입니다. 냉난방기, 공기청정기, 환기가 부족한 밀폐된 공간은 공기 중 습도를 낮춥니다. 이런 환경에서는 눈의 수분이 빠르게 증발하고 눈을 보호하는 지방층이 약해집니다. 특히 겨울철 히터나 여름철 에어컨을 자주 사용하는 분들에게 안구 건조증이 더 많이 나타납니다. 세 번째는 스트레스와 수면 부족입니다. 스트레스는 자율신경의 균형을 무너뜨려서 눈물 분비를 줄이고 염증을 일으킵니다. 또한 잠을 충분히 자지 못하면 눈 표면이 회복될 시간이 부족해집니다. 항상 눈이 피로한 상태로 남게 되어서 건조함이 심해지고 시야가 흐려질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잘못된 식습관입니다. 기름진 음식, 인스턴트 식품, 카페인 음료는 혈액순환을 막고 체내 염증을 높여서 눈의 수분 조절 능력을 떨어뜨립니다. 반대로 오메가3가 풍부한 들깨, 아마씨, 비타민 A가 많은 당근, 단호박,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시금치, 브로콜리 같은 채소는 눈의 건조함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마지막으로는 환경 오염과 미세먼지입니다. 눈은 외부 공기에 직접 노출된 기관이기 때문에 먼지나 오염물질이 눈 표면을 자극하면 염증이 생기고 눈물막이 손상됩니다. 요즘처럼 미세먼지가 많은 날에는 눈을 자주 씻고 외출 후에는 세안과 함께 깨끗한 물로 눈가를 닦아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결국 안구 건조증이 늘어나는 이유는 눈이 너무 바쁘고 쉴 시간이 없기 때문입니다. 디지털 화면, 인공 환경, 스트레스, 나쁜 식습관이 모두 눈을 말리고 지치게 만듭니다. 눈은 몸의 일부지만 가장 예민하게 환경을 반영하는 기관입니다. 눈이 건조하다는 건 몸 전체의 순환이 막히고 휴식이 부족하다는 신호입니다. 따뜻한 물, 충분한 수면, 자연식 위주의 식사, 그리고 하루에 한 번 눈을 쉬게 해주는 습관이 가장 좋은 치료이자 예방법입니다.
안구건조증 증상 개선을 위한 눈관리법 생활습관이 있나요?
안구건조증은 약으로만 해결되지 않습니다. 눈은 전신의 순환과 생활습관의 영향을 그대로 받기 때문에 생활 속에서 눈을 돌보는 작은 습관이 가장 확실한 치료가 됩니다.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효과적인 방법은 온찜질입니다. 눈꺼풀 안쪽에는 기름샘이 있어서 눈물이 쉽게 증발하지 않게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데, 이 기름샘이 막히면 눈이 금세 건조해집니다. 따뜻한 수건을 눈 위에 5분 정도 올려두면 기름샘이 부드럽게 열리면서 눈물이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하루에 한두 번, 특히 잠자기 전 온찜질을 해주면 아침에 눈이 훨씬 편안해집니다. 두 번째는 눈 깜빡이기 훈련입니다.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를 오래 보면 눈을 깜빡이는 횟수가 줄어들어서 눈물막이 금세 마릅니다. 의식적으로 눈을 천천히 감았다가 3초 후에 뜨는 연습을 하루에 몇 번씩 해보세요. 눈의 표면이 다시 촉촉해지고 피로도 줄어듭니다. 세 번째는 눈 주위 순환 마사지입니다. 손가락 끝으로 눈썹 아래 그리고 관자놀이, 눈 밑에 뼈 부분을 가볍게 눌러주거나 원을 그리면서 문지르세요. 이렇게 하면 혈류가 좋아지고 눈으로 가는 산소 공급이 늘어나면서 시야가 맑아지고 눈의 피로가 풀립니다. 네 번째는 눈을 쉬게 하는 환경 만들기입니다. 실내 습도는 40에서 60%로 유지하고 에어컨이나 히터 바람이 직접 눈에 닿지 않게 조정하세요. 조명은 너무 밝거나 눈에 직접 들어오는 것을 피하고 가능하면 자연광 아래에서 일을 하거나 책을 보는 것이 좋습니다. 눈은 밝은 빛보다 부드러운 빛을 좋아합니다. 다섯 번째는 생활 리듬의 회복입니다. 잠을 충분히 자는 것은 눈 건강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회복 시간입니다. 수면 중에는 눈 표면의 세포가 재생되고 건조했던 각막이 스스로 회복됩니다. 또한 자기 전 스마트폰 사용을 줄이면 눈뿐만 아니라 뇌의 피로도 함께 풀립니다. 마지막으로 음식과 물 섭취도 중요합니다. 눈 건강에 좋은 들깨, 아마씨, 시금치, 브로콜리, 단호박을 자주 드시고 미지근한 물을 하루에 8잔 정도로 나누어 마셔서 몸과 눈의 순환을 동시에 회복하세요. 결국 안구건조증 관리의 핵심은 눈을 치료하는 것이 아니라 눈이 쉬고 숨 쉬고 순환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것입니다. 눈을 혹사하는 생활을 줄이고 눈이 편안해지는 습관을 매일 반복하는 것. 그게 바로 회복의 시작입니다.
눈 기름샘도 눈 건강에 중요한 요소 중 하나인데 쉽게 관리하는 방법이 있나요?
눈의 기름샘은 작지만 눈 건강에 있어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기름샘은 눈꺼풀 안쪽에 줄지어 있는데 눈물막의 가장 바깥층을 이루는 지방을 분비합니다. 이 지방층이 눈물을 덮어주어서 수분이 쉽게 증발하지 않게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기름샘이 막히면 눈이 금세 마르고 안구 건조증이 심해지는 원인이 됩니다. 이 기름샘을 관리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온찜질입니다. 온찜질은 막힌 기름샘을 부드럽게 열어서 기름이 다시 잘 흘러나오게 만들어줍니다. 따뜻한 물에 수건을 적셔 짜낸 뒤에 눈 위에 5분 정도 올려두면 됩니다. 너무 뜨거운 물은 눈꺼풀 피부를 자극하니 체온보다 약간 높은 정도가 좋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을 하루에 한두 번, 특히 자기 전에 실천하면 아침에 눈 뻑뻑함이 훨씬 줄어듭니다. 그리고 온찜질 후에는 눈꺼풀 가장자리를 살짝 닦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눈꺼풀 끝에는 피지와 각질, 미세한 먼지가 쌓이기 쉬운데 이것이 기름샘을 막는 원인이 되기 때문입니다. 면봉이나 깨끗한 수건을 이용해서 눈꺼풀 안쪽과 속눈썹 뿌리 부분을 부드럽게 닦아내면 염증과 막힘이 예방됩니다. 또한 충분한 수분 섭취와 식이관리도 중요합니다. 기름샘에서 나오는 지방의 질은 우리가 먹는 지방의 질과 직결됩니다. 식물성 지방이 풍부한 들깨, 아마씨, 호두 같은 음식을 자주 드시면 기름샘의 분비가 부드러워지고 눈물막이 안정됩니다. 반대로 튀긴 음식이나 포화지방이 많은 음식은 기름샘의 기름을 끈적하게 만들어서 막히기 쉬워집니다. 또 하나의 방법은 눈을 자주 깜빡이는 습관입니다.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사용할 때는 눈을 거의 깜빡이지 않게 되는데 이때 기름샘의 분비가 줄어듭니다. 의식적으로 눈을 자주 감았다 떴다 하는 것만으로도 기름이 골고루 퍼지고 눈물이 잘 유지됩니다. 마지막으로 충분한 수면이 필요합니다. 밤에 잠을 자는 동안 눈은 기름과 수분의 균형을 회복합니다. 수면이 부족하면 기름샘의 기능이 떨어지고 눈 표면이 쉽게 건조해집니다. 결국 눈의 기름샘은 눈을 보호하는 첫 번째 방어선입니다. 온찜질, 청결, 수분, 수면 이 5가지를 지키면 기름샘은 천천히 회복력을 되찾습니다. 작은 습관이지만 꾸준히 실천하면 눈의 촉촉함도 달라지고 시야도 훨씬 맑아질 것입니다.
신사임당 구독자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신사임당 구독자 여러분, 이렇게 유명한 채널에 나오게 돼서 정말 영광입니다. 제가 유튜브를 처음 시작할 때 신사임당 채널 같은 이런 큰 채널에 출연하면 너무 좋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정말 제가 꿈을 이루게 됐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건강은 약에 의존하는 게 아니라 내가 매일매일 어떻게 생활하고 그 생활이 습관화돼서 건강을 이루고 회복을 이루는 시작점이 됩니다. 어떤 어려운 병이 있으시거나 힘든 일이 있으셔도 희망을 잃지 마시고 매일매일 습관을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